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사백사십구 장입니다. 예수 따라가며 찬양드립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사십일 쪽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이십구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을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네가 율법을 행하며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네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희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이십구 절입니다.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예, 로마서의 말씀은 예, 우리가 복음 또 믿음이 무엇인가를 너무나 잘 설명하는 말씀인데, 예, 그 말씀 가운데에서 또 한 가지 우리가 이제 깨닫게 되는 것은 예, 율법이 무엇이고 또 그 율법을 간직한 유대인은 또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그런 말씀이 로마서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예, 특별히 이제 여러분들이 로마서를 읽을 때면 음, 항상 이 질문, 무엇 뭐 하겠느냐 하는 이 질문을 좀 잘 이해를 하셔야 본문을 좀, 어, 좀 더 분명하게 깨닫고 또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질문이 좀 나와 있는데 사실 오늘 질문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사실 이제 내일 질문이 정말 어려운 질문들인데요. 오늘 본문에 보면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야, 너희들 스스로 유대인이라고 하는데 도대체 유대인이 뭐냐? 뭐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고 있는 내용들이죠. 이 본문을 보시면 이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에 사실은 굉장히 좋은 말들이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여기까지는 어, 특별히 뭔 문제가 없어 보이고, 십팔 절도 십구 절도 예, 선한 것을 분간하기도 하고 맹인의 길을 인도하기도 하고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 되기도 하죠. 이십 절 말씀에도 상반절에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 이렇게 사실은 굉장히 유익한 말들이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유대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면에서는 큰 장점이라고도 할 수 있는 내용들인데, 문제는 뭐냐 하면 바로 이십 절 끝부분에 있는 것이죠. 이십 절 끝부분에 보면 스스로 믿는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십칠 절부터 쭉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내용이 하나님께서 인정하고 또 사람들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는 내용이 아니라 자기들 스스로만 그렇게 생각하는 안타까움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착각이고 오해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여겨지는데요. 근데 문제는 이제 이십일 절부터 저 정확하게 이제 드러나게 됩니다. 그렇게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고 착각을 하다 보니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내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실제적으로 유대인들은 이제 율법을 가지고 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로서 그 율법으로 또 누군가를 가르치는 그런 일들을 이제 할 수 있는 사람들인데, 스스로 자기가 어떤 존재다라고 하는 그 착각, 어떻게 보면 외식이죠. 그런 것에 이제 꽉 갇혀 있다 보니 자기 자신들을 돌보고 가르치는 일에는 그렇게 익숙하지 않았다 하는 것을 분명히 이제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합니까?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내가 도둑질하고, 이십이 절을 보면 간음하지 말라 하는 내가 간음하고, 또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고. 결국에는 이 말의 핵심은 무엇인가요? 예, 가르치는 것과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완전히 분리되어 있는 유대인들의 모습을 지금 지적을 이제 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들인데, 그래서 누구를 가르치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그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 전혀 그렇지 않은 안타까운 모습을 바울이 분명하게 이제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스스로만 그렇게 생각하고 결국에는 자기 자신을 말씀으로 살피는 일에서 완전히 분리되어서 말씀 따로 삶 따로 이렇게 살아가는 유대인의 외식을 잘 드러내고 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더 심각한 문제가 이제 이십삼 절부터 등장을 하죠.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율법을 자랑합니다. 율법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죠.
그런데 그 율법을 누가 주었습니까? 하나님이 주셨죠. 율법을 가지고 그 하나님의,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는 자들이 그렇게 살지 않다 보니 결국은 누가 욕을 먹느냐? 그 율법을 주신 하나님이 욕을 먹는다 하는 내용을 이제 기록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 기록된 바 이렇게 말씀을 하면서 이사야에 있는 말씀을 인용을 하죠. 여기서 보면은 누구에게 욕을 먹는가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그러니까 같은 민족이 아니고 하나님도 모르고 아예 율법도 없는 이방인들이 욕을 하는 거죠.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니까 유대인들만 욕하는 게 아니고 바로 그 하나님을 믿는 외식하는 유대인들, 그들과 함께 그들이 믿는 하나님도 욕되게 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요, 바울이 한 가지 문제점을 지적을 하는 것이죠. 문제점이자 동시에 해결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도대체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대인들은 왜 이렇게 외식을 하게 되는 것일까? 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말씀과 삶이 분리되는 것일까? 그 이유를 할례라는 단어로 이제 해석을 해나가죠. 여러분이 할례가 무엇인지는 뭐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할례의 기본적인 특징은 구별되었다 하는 것을 드러내고 증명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이라는 것을 어렸을 때부터 인식하도록 하는 것이 이제 할례인데, 오늘 이제 본문에 있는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서 진짜 할례가 뭔가를 이제 가르쳐주고, 그렇게 외식을 근절하고 말씀과 또 이 삶이 분리되어 있는 유대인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그 방법을 제시하고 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다. 이 표면적이란 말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겉에라는 의미입니다. 겉으로 육신의 할례를 받은 사람이 유대인이긴 한데 그게 진짜 유대인은 아니다. 예. 그럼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오직 이면적 유대인, 그러니까 내면적이라는 뜻이죠. 안 유대인이 진짜 유대인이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겉으로 보여지는 할례가 아니고 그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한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에 있고라는 말은 이 할례가 어떻게 행해지는가를 알 수 있죠.
이 육체의 할례는 사람이 행하지만 이 마음의 할례는 성령의 역사이기 때문에 영에 있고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아주 분명합니다. 유대인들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그렇게 외식을 할 수 있느냐. 겉으로는 할례도 받고 누가 봐도 하나님의 백성인데 오히려 삶은 말씀과 분리되어 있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이제 안타까운 현실을 바울이 그대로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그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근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또 복음을 거부하는 일에 있죠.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들, 쉽게 말하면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밖에 없는데 유대인들은 계속해서 이 복음을 거부하기 때문에, 그러면 결국 진짜 유대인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영으로 너희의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우리 모두는 이미 성령으로 거듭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고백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실 어떤 면에서 우리는 이제 영적으로 이미 거듭난 사람들이고, 그렇게 생각한다면 바울의 표현대로 할 때에 우리는 이면적 유대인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하나님을 정말 믿는 사람들인데, 그런데 문제는 오늘 여러분 이십, 십칠 절이 이렇게 시작하지 않습니까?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그러면서 계속 네가, 네가, 네가 이렇게 계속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유대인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정말 소중한 이름을 가지고 있는 너희들이 왜 그렇게 살고 있느냐 하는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저는 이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라고 하는 이 문구에 우리의 이름을 좀 넣어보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들이 듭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네가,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우리의 이름도 넣어보아도 됩니다. 원석이라고 불리는 내가, 우리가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는 다 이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죠. 정말로 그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고 있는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이라고 그렇게 불리는 네가 그 유대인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살고 있느냐? 하나님을 믿는 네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살고 있느냐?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 믿고 있는데 정말 예수님 믿는 사람답게 살고 있느냐. 근데 그것은 다른 데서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무리 입으로 나 예수님 믿어요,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결국 그 삶이 없으면 결국에는 우리도 하나님을 욕되게 할 수 있는 자리에 서 있는 사람들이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가르쳐주는 것이죠. 유대인들의 가장 큰 안타까움은 그들이 하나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있었고 그 하나님을 누군가에게 율법을 통해서 가르치는 사람들이었는데 정작 그들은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사람이 되어버렸으니 이 바울이 보기에는 너무너무 안타까운 것이죠. 오늘 우리는 어떤가 하는 생각들을 좀 갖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있고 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새벽에도 듣고 또 주일에도 들으면서 그 말씀과 늘 가까이 하고 있는 사람들인데 어, 믿지 않는 자들이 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예, 하나님을 더 섬기고자 하고 또 하나님을 더 영화롭게 하는 그 자리에 동참하게 하는 사람들인지, 아니면 야, 네가 믿는 하나님이라면 나는 안 믿겠다라고 하는 한편에서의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그런 자리에 있는 사람들인지 오늘 우리를 돌아보게 하는 말씀인 것이죠. 어떻게 해야 하는가? 여러분, 유대인들이 왜 이런 문제에 봉착해 있습니까? 오늘 이 이십 절, 이십일 절을 보면 스스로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 자신을 가르치지 않았다는 말은 말씀으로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는데 정작 나 자신을 보는 일에는 실패했던 것이죠. 사실은 이제 저 같은 사람이 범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잘못 중에 하나입니다. 말씀을 가르치는데 그 말씀으로 자기를 돌보지 않으면, 자기를 살피지 않으면 언제든지 말씀과 삶이 분리될 수가 있는 그런 모습을 간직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모두도 동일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말씀을 늘 듣고 또 말씀과 늘 가까이 하고 있지만 그 말씀으로 나를 보지 않으면 우리도 얼마든지 말씀과 삶이 분리될 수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결코 잊지 말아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볼 때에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이런저런 무디고 그리고 우리를 답답하게 하고 또 말씀을 가리는 것들을 제거해낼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게 마음의 할례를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이런저런 여러 가지 상황들, 그 안에서 우리의 마음이 점점 굳어져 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 굳어진 마음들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방해하죠. 민감하게 말씀 앞에 반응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잘라내야죠. 제거해야죠. 이게 마음의 할례를 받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거듭난 사람들이지만 이 행위는 계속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깎아내고 제거하고 말씀에 늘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이 되면 말씀은 우리의 삶과 늘 동행하게 될 것이다 라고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요, 말씀을 다른 사람들을 비추고 다른 사람들에게 이 말씀이 적용되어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를 살필 수 있는 그런 말씀이 되어서 우리 안에 있는 제거해야 할 것들, 그것들을 과감하게 잘라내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난 사람답게 그렇게 살아가면서 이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자리에 우리 모두가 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 이십구 절 끝부분에 가서 보면요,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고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이 말씀도 유대인들에게 이제 적용이 되는 것이죠. 이게 말씀과 또 삶과 분리되다 보니 유대인들은 무엇을 항상 추구합니까? 겉으로 드러내는 모습을 통해서, 야, 내가 이렇게 하나님 섬기잖아. 그럼 나를 좀 칭찬해봐. 나를 좀 우러러봐라. 그런 마음들을 항상 이제 유대인들이 갖게 되는데 그거 소용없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게 칭찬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누구에게 칭찬을 받아야 하느냐? 하나님께 칭찬받아야 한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칭찬받으면 사람들에게 칭찬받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인정을 하는데 당연히 사람들도 그 모습을 인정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설령 하나님께 칭찬을 받는다면 다른 사람이 좀 나를 인정하지 않는다고 해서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은 거꾸로 살았던 거죠. 정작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시는데 자기들은 의롭다, 사람들이 막 칭찬하는 것만 좋아하는 그런 외식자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유대인에게만 아니고 오늘 유대인이라 불리는 네가 라고 하는 이 문구에 나의 모습을 집어넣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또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고 불려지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복음을 드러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위대한 사역들을 우리가 드러내고 있는지 다시 한번 살피면서 오늘 한 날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런 하루를 우리 모두가 살아낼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늘 말씀과 함께하고 있지만 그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얼마나 잘 살피고 있는지 다시 한번 이 아침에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셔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말씀과 삶이 분리되지 않도록 주께서 우리 모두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우리 주님이 우리의 삶 때문에 욕되게 하지 않도록, 욕을 먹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우리의 모습들을 늘 점검하게 하셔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는 믿음의 사람들인지 다시 한번 자신을 잘 살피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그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이 기도합니다. 오늘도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돌아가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해야 할 일, 많은 일들 가운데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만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 모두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연약한 성도들에게 늘 새 힘을 더하여 주시고, 또 출타한 성도들 저들의 발걸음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주님과 동행하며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도 지켜주시고 우리 자녀들도 오늘 한 날 지켜주셔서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영화롭게 하는 믿음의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